젊은 조직스토킹 가해자들, 그들은 노인 괴롭히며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가? 법정 드라마 젊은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의 양심은 어디에? 무대 법정 내 대기실 조명이 비추는 가운데 두 명의 젊은 가해자들 A와 B가 앉아있다. A 귀엽게 빗자루를 쥐며 내가 그 노인에게 너 잘 지내니? 라고 말했다고? 이렇게 귀여운 나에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다고. B 활짝 웃으며 아 그러면서도 특별한 관계야라고 느끼고 있었겠지? 우리 서로의 집착을 나누는 사이니까. 조직 스토킹이라는 기괴한 놀이의 세계, 그 중에서도 젊은 불량배들이 노인들을 타겟으로 삼아 괴롭히는 방식은 날렵하고 유치찬란하다. 이들은 평범한 일상에서 마치 밀당을 하듯 언제 어디서나 피해자를 향해 속삭이고 은근히 말 끼워넣기를 반복한다. 멀리서 외치기도 하고 심지어 공사장 소음 속에 자신의 멍청한 이야기를 섞어넣는 방식으로 무대에 설정 피해자가 길을 걷고 있는데 갑자기 공사장에서 나오는 소음에 이 노인 외롭겠지 라는 A의 목소리가 섞여 나온다. 피해자 헛웃음 아 또 시작이구나. 이 정도로 괴롭히고 싶을 만큼 나를 사랑하나? 참으로 독특한 사랑 방식이네. 조직 스토킹에 빠진 이들은 알다시피 비겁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 오토바이 배달부로 위장하고는 너에게 빠져버린 기분이야. 라며 순간적으로 피해자의 주변을 맴돌았다가 도망치듯 사라진다. 후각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비정상적으로 작용하는 그들의 비겁한 행위는 마치 사랑에 빠진 소년이 어색한 사랑 고백을 하는 것과도 같다. 비웃으며 오 우리는 사랑의 전사니까. 사랑하는 사람의 곁에서 항상 지켜보는 게 기본 소양 아니겠어? 그들의 행동은 너무도 기괴하다. 윗집이나 아랫집에서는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그들이 속삭이는 음성을 섞어놓는 전형적인 변태짓. 마치 노인을 괴롭히는 것이 새로운 유행처럼 느끼는 그들의 태도가 현실을 불어넣고 있다. 마이크로폰과 확성기를 들고 같은 시간에 같은 패턴으로 행동한다는 것은 그들이 얼마나 집착에 사로잡혀 있는지를 보여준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